가난에 찌든 선비의 아내가 해진 옷가지를 보며 한숨을 쉬었다. 글만 읽는 남편은 태평하게 하늘만 보고 있었는데
여보, 쌀독에 바닥이 보인 지 오래고 아이들은 며칠째 멀건 죽만 먹고 있어요. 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사실 겁니까? 이젠 글 공부는 그만하셔야지요. 농사라도 지어보지 않겠소. 양반 체면이 밥 먹여줍니까?
허, 부인. 너무 걱정하지 마시오. 내게 아주 귀한 보물이 하나 있지 않소.
보물? 장롱 안에 붓 두 자루랑 벼루 하나밖에 없는 거 제가 다 아는데. 무슨 보물 말씀이시요?
잘 쓰지 않고 숨겨놔서 부인은 모를 것이오. 이 보물만 있으면 언젠가 우리 집안을 일으킬 수 있소.
대체 그게 뭔데요? 땅에 묻어둔 금괴라도 있단 말이에요? 물려받은 재물이라도 있는 게요?
금괴보다 더 귀한 것이지. 이건 갈고 닦을수록 더욱 빛이 나고 크기와 단단함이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오.
제발 좀 알려주시오. 그게 대체 뭐냐고요? 답답해 미치겠네.
내 바지 속에 고이 모셔둔 것 말이오. 이젠 묵혀둘 수가 없구려.
부인은 어이가 없어 말을 잃는데.
왜 말이 없소? 내 말이 틀렸소. 나만 믿으시오. 내가 쌀 몇 가마니 얻어오겠네.
그게 네 거냐? 내 거지. 어디 네 맘대로 막 쓰려고 그래. 개소리하지 말고 집구석에 있어. 내가 벌어올라니까.